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찬송은 오백삼십사 장 주님 찾아오셨네 오시어 드리세, 이 찬양을 부르시면서 은혜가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다 하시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 잔치를 베풀고 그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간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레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노라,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사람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여 주인이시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로, 울타리로 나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누가복음 십사 장에는 특별히 이 먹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잔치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청했고 그들과 함께 먹고 또 그 먹는 자리에서 예수님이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 함께 먹는 자리에서 한 바리새인이 말하는 것입니다. 아, 선생님 말씀을 듣고 보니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는 자는 복이 있군요. 복됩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잔치가 과연 어떤 잔치일까? 우리가 이걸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과연 하나님 나라 잔치에 있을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의 잔치는 겸손한 자, 겸손하게 베푸는 자리요. 그리고 약하게 힘, 어려운 사람들에게 베푸는 그런, 그런 자리입니다. 사랑의 자리입니다. 과연 그럴까? 자, 이것을 생각해 보고 이 바리새인들이 어쨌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 하나님 나라 잔치에서 떡을 먹는 자가 복이 있군요. 이렇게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은근히 아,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는 것이 어떻게 되겠느냐? 지금 바리새인들은 누구와 같이 먹고 있습니까? 예수님과 같이 먹고 있습니다. 구약의 예언대로 메시아와 함께 지금 밥을 먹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다 잔치에 초대함을 받은 사람이나 마찬가지다. 바리새인들도 하나님 나라 잔치에 초대를 받았다. 그래서 예수님과 같이 지금 먹고 있는 자리에 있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잔치를 베풀고 청했다. 잔칫날이 이제 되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보면 그냥 청한 것이 아니라 아무날 잔치를 하니까 오세요. 그리고 초대장을 보낸 거예요. 그리고 잔칫날이 되어서 준비가 다 되었으니 오세요. 그랬더니 핑계를 댄 것입니다. 밭을 샀기 때문에 아, 밭에 가봐야 돼요. 미안합니다. 정중하게 거절합니다. 소를 다섯 개를 샀는데 가서 시험해 봐야 됩니다. 아유, 미안합니다. 나 결혼하기 때문에 못 갑니다. 나름대로 다 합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미 초대를 받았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초대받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초대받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믿은 자들은 초대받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작 하나님 나라 잔치에 핑계하고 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십니다. 초청했는데 초청에 응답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다. 그래서 주인에게 와서 다 못 온다고 그럽니다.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이들이 여러 가지 변명을 대는 것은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인과 관계를 맺지 않고 있다. 그리고 그 관계를 소홀히 여기고 있다. 또 한 가지는 관, 관계를 끊어버리는 것이다. 무서운 것이죠. 자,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과 관계되었다고 얘기하면서 그 관계에 대해서 매우 소홀했습니다. 우습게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망령되이 산 것이죠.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에서 장사를 하고 있죠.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고 있죠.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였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초대를 받은 사람입니다. 과연 하나님과 관계를 어떻게 맺고 있습니까? 이 핑계 저 핑계로 자꾸만 그 관계를 끊어버리거나 관계를 업신여기거나 관계를 소홀히 여기는 일들이 우리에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주인이 말합니다. 가서 네? 가난한 자, 저는 자, 눈먼 자, 어려운 사람들 데리고 오라.
아예 아직도 아직도 지금 자리가 남았습니다 하고 종들이 말합니다. 그래, 그럼 나가서 산으로 들로 나가서 강권해서 내 집을 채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내 집을 채우라. 그러니까 교회에 사람 많이 모이게 하는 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빨리 전도해가지고 우리 하나님의 집을 채웁시다. 아직도 빈자리가 많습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죠. 얼른 채웁시다. 교회를 지을 때 너무 교회를 크게 지으려고 그러면 어이구 이 자리를 어떻게 채웁니까? 이렇게 걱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내 집을 채우라. 사람들을 불러다가 강권해서 내 집을 채우라 라고 하는 반드시 이 자리를 채우려고 하는 의지를 보아야 합니다. 주인은 노하기까지 하면서 강권하여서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잔치에 참여하리라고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자들을 초청하십니다. 우리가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주인의 노함과 강권이 강압과 강제나 무례함이나 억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주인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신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초대, 초대장을 받고도 주인을 무시하고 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하나님, 이 주인께서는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부릅니다. 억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주인의 의지와 사랑의 강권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사랑한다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 질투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분의 사랑이 너무나 크시기 때문에 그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는 못하지만, 나는 할 수 없었지만, 심지어는 나는 싫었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또 밀어넣으셔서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 그런 경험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선교지에서 고생하는 선교사님들의 고백 가운데 보면 그런 고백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선교지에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는데 자꾸만 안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나중에 하나님 간다고요. 가겠습니다. 그리고 가, 갔어요. 선교한 다음에 그런 책을 썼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강권하기 때문에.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우리 속에 이러한 의지가 있는가? 우리가 내 집을 채우라고 할 때 교회를 가득 채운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아직도 자리가 있다라고 하는 간절함과 함께 그리고 강권해서라도 내 집을 채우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 종말적 의미, 죄인을 초청하시는 자리, 이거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죄인을 초청하는 자리는 언제나 비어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가득 찼다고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사람들이 이제 그만 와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언제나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누구의 자리요? 죄인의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의인의 자리가 아닙니다. 잘난 사람의 자리가 아닙니다. 콧대 높은 사람의 자리가 아닙니다. 교만한 사람의 자리가 아닙니다. 죄인의 자리 언제든지 있다. 그리고 그들에게 잔치를 베풀 준비, 선물을 줄 준비, 그 은혜가 언제든지 우리에게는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의 강권하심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경고해야 됩니다. 경청해야 됩니다. 그것은 전에 청하였던 사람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는 것입니다. 초청받았는데 거절한 사람, 먼저 되었는데 이 사람이 나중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죠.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되 택함을 받은 사람은 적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언제든지 잔치가 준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새신자들을 위해서 새신자 모임을 합니다. 새신자가 지방에 있는 교회니까 많이 옵니까? 한 주일에 한 명, 두 명 올 적도 있고 또 많이 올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요일 날 새신자를 위한 모임을 갖습니다. 새신자는 세 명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새신자를, 새신자를 위해서 밥을 짓는 사람, 수고하는 사람, 상담하는 사람, 또 안내하는 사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새신자는 세 사람밖에 안 돼도 여기 봉사하는 사람들이 한 이삼십 명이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잔치를 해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여러분, 새신자는 세 사람인데 삼십 명이 있어요. 그럼 삼십 명 이상이 밥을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 모습을 보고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니, 새신자는 세 사람인데 삼십 명이나 밥을 먹어요. 그런 낭비적인 일을 하느냐고. 어, 그래서 제가 그러면 세 사람만 먹고 삼십 명은 굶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낭비가 좀 따르는 것 같죠? 그러나 죄인을 위한 은혜의 자리가 언제나 교회에는 풍성하게 마련되어야 됩니다. 왜 교회에서 내가 밥을 먹어야 된다, 못 먹어야 된다 이런 게 아닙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죄인을 위한, 구원받을 사람을 위한 자리가 어떻게 준비되어 있는가, 은혜의 자리로 준비되어 있는가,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는가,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는가, 큰 사랑으로 준비되어 있는가 깊이 생각하시면서 내 집을 채워나가는 천국 잔치가 날마다 날마다 베풀어지는 이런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